검찰 조직의 최상위 기관은 어디인가요? 검찰 조직의 최상위 기관은 대검찰청으로 이는 전국 검찰청을 지휘 감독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최고 기관입니다. 대검찰청의 수장은 검찰총장으로 전국 검찰의 수사 및 기소 업무를 총괄하며 법무부 장관의 지휘를 맡습니다. 대검찰청은 검찰권의 남용을 방지하고 일관된 법 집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각급 검찰청의 업무를 조정하며 주요 범죄에 대한 수사 지휘 및 정책 수립을 담당합니다. 또한 대검찰청은 국가적으로 중요한 사건에 대한 직접 수사를 진행할 수 있으며 특수수사, 공안, 강력범죄 대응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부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검찰 조직 내에서 대검찰청의 역할이 중요한 만큼 그 지휘 체계에 따라 개별 사건의 처리 방향이 결정될 수 있어 법적 대응을 고려하는 과정에서도 검찰 조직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만약 검찰 수사 과정에서 부당한 점이 있다고 판단되면 상급 검찰청에 이의 제기를 하거나 감찰 및 감독 절차를 활용하여 문제를 제기하는 방법도 검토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검찰 조직의 운영 방식과 권한 범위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효과적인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.